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여기에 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마지막 시대에는, 말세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성령을 가만히 있는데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14절에 보면은 오로지 기도할 때, 오로지는 뭐죠? 일심전심 지속으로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물 붓듯이 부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려면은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걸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를 주신다고 그랬죠? 성령 충만을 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을 꼭 누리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성령 충만을 한 번 누리는 게 아니라 매일매일 누려야 되죠. 매일. 매일 매 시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누리는 그 삶을 새틀이라고 하는 거죠. 그냥 살아가는 걸 보고 옛틀 그대로 살아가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 중직자를 세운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항상, 이거는 항상 중직자들은 이거를 늘 마음에 둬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이 중직자를 세우셨을까? 이유는 두 가지지요. 영적인 사령관입니다. 그래서 다른 걸로서는 여러분들이 지역에서 사령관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애를 써도 생각해 보세요. 구청장 될 수 없잖아요. 동장 될 수 없잖아요. 근데 뭐는 될 수 있다고요? 동에서 영적 사령관은 될 수 있어요. 구에서 자기 영적 사령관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꼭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유 목사님이 이번 Remnant 대회 때도 뭐라 그랬죠? Remnant들은 지금 대통령이 될 수 없다. 지금 재벌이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뭐는 될 수 있다고요? 영적 서밋은 될 수 있다. 서밋은 대통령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밋의 모임 이러면은 그게 대통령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른 거는 몰라도 제일 중요한 게 영적 서밋, 영적 사령관, 영적 대통령인 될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 대통령이 되려면, 영적 서밋이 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걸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정은영 장로님 뭐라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스도를 깊이 누리는 시간을
매일 아주 그냥 막연하게 하지 말고 매일 매일 홀로 다락방을, 여러분들이 이 홀로 다락방을 아무리 안 해도 아침, 저녁 이 두 번은 반드시 해야 돼요. 아무리 바빠도. 이거 해야 뭐 되죠? 이거 해야 영적 서밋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에 잘 안 되더라도 좌우지간 이거를 <clears throat> 일심으로 하면 돼요. 한 가지 마음으로 계속 여기 이게 해야 되겠다는 이 생각 속에 있어야 돼요. 일심으로 하다 보면 한 가지 이것만 꼭 해야 되겠다. 이것만. 이거는 어떤 일이 있어도 꼭 해야 되겠다는 이게 이 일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일심으로 자꾸 하다 보면은 이 전심이 되고, 이러다 보면은 지속이 되네요. 처음부터 지속이 잘, 뭐든지 잘 안 돼요. 운동을 해도 그렇잖아요. 처음에 하다 보면은 며칠 동안 하다 보면 막 힘들고 하고, 그래서 또 이거 힘들어서 좀 쉬어야 되겠다 한번 하면은 또 쉬다가 어떻게 되죠? 하루 이틀 하면 또 쉬다가 아이고 또 다시 재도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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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요. 그래서 운동도 뭐가 돼야 되냐면은 일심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전심이 돼야 돼요. 그러면 지속이 되어진다니까요. 매사의 일이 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매일 홀로 다락방을 아침 저녁으로 좌우지간 꼭 해야 돼요. 그래서 일심전심으로 지속을 하는데 홀로 다락방에서 뭘 하느냐? 복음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다 했으니까 이제 정리한 복음을 제일 처음에 잘 안 되는 사람은 그냥 읽으면 돼요. 읽고 이거를 읽으면 돼요. 제일 안 되는 사람은 아침 저녁으로 계속 읽는 거예요. 그러면 잘 안 되는 사람은 한 번 읽으면 되겠어요? 그럼 한 번도 안 읽은 사람도 있어요. 한 번씩 계속 읽는 거예요. 또 이게 한 번 이렇게 읽는 사람은 두 번, 세 번씩 읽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한 번 여러분들이 한 장으로 만드는 거, 여러분들이 만드는 거를 가지고 이게 한 두 번 읽는데 몇 분이나 걸릴까요?
한 10분이면 충분하지 않을까. 두 번 읽는데. 그러면 두 번, 세 번을 계속 읽어보세요. 잘 안 되면. 자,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리 오건사가 만드는 이 코팅한 거 있잖아요. 책상에다 붙여놔도 전혀 안 보거든요. 새로운 사람이면 한 번씩 보는데 우리 교인 사람 내가 이런 거 하나도 안 봐. 한 사람, 두 사람은 볼 수 있어요. 가끔 가다가. 그거를 가지고 항상 여러분들이 그거는 물 떨어져도 괜찮다니까? 항상 그걸 가지고 옆에다 두고 읽고, 안 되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 가면은 화장실에다 딱 가서 들고 가서 읽으세요. 그 물 묻어도 괜찮잖아요. 얼마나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아침에 읽고 저녁에 잘 때 반드시 한 3번 읽으세요. 그러면 그게 읽는 게, 읽으면서 그 글자에 그 집중하는 것이 그게 집중이에요. 그 읽으면서 그냥 근성으로 읽는 게 아니라 그걸 보고 그냥 읽는 게 그게 집중의 시작이에요. 집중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자기 전에 이거 반드시 한 3번 정도 쭉 읽어요. 읽고 그냥 누워서 딴 생각하지 말고 읽은 걸 생각하면서 잠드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또 아침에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부터 1번부터 계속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복음에 그 읽은 것이 다 생각이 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읽은 내용이 한두 마디도 생각이 날 수 있어요. 안 날 수도 있지만. 그러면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늘 이걸 내가 하루에 5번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을 때 이제 뭐냐. 처음부터 5번 하라고 그러면 안 되거든요. 아유, 어떻게 하냐고 그러는데. 근데 그 아침 저녁을 있으면 지독하면은 5번 하라고 그랬다. 이걸 딱 하면은 점심 때도 그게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여러분들이 밥 먹으면서도 식사를 하면서 그걸 한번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첫 번째에 여러분들이 홀로 다락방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계속 해보라니까요. 그래서 저는 불신자 상태 6가지와 구원받은 자의 축복 7가지를 가지고 5시간을 했어요. 그럼 때로는 한 20분 하실 때도 있고 때로는 1시간 반 했을 때도 있고, 그러나 5번은 꼭 했다니까요. 그거를 하루 이틀 한 게 아니에요. 한두 달 한 게 아니라니까.
한 40, 한 1, 2개월은 했어요. 40개월 이상 했다니까요. 그럼 3년을 했다는 얘기잖아요. 하루에 5번씩. 그러고 나니까 뭐가 오냐 하면은 불신자 상태에서까지는 그걸 계속하고 생각을 했는데 어디 가면은 그게 나와지면은 그때 몰랐어요, 나는. 그게 그 당시에. 어디 가면은 그냥 가서 심방을 가는데 가면은 거기서 나오는 메시지를, 그 메시지가 그냥 딱 떠올라서 그냥 해요. 그러면 그 상대방에서 꼭 필요한 말씀이 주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게 한 번 한 게 아니고 한두 번 하다 만 게 아니고 일심전심, 때로는 그걸 놓칠 때 하루에 5번 할 때 10시가 됐을 때 누가 만나고 하고 막 약속했다가 그걸 까먹어요. 그걸 까먹고 나서 한 11시 넘어서 이제 이게 뭐 11시나 뭐 12시 가까이 돼서 한단 말이에요. 이제 생각이 나졌어요. 그러면은 그냥 아, 아까 잊어버렸던 거 합니다, 지금. 자꾸 읽고 했으니까 내 머리에 들어왔을 거 아닙니까? 그거 가지고 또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라 홀로 다락방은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꾸 하다 보면은 나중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게 여러분들 어디에 이제 일심전심을 생각에 떠오르고 그 다음에 마음에 담겨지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그 의학자들, 과학자들을 통해서 자꾸 하다 보면 그게 어디에요? 뇌에 각인이 되고 그게 그러면서 이제 영혼에 그게 각인되고 뿌리 내리게 되겠죠. 이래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홀로 다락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계속 듣고 있으니까 이제 그 내용을 생각할 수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꾸준히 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뭐가 사냐면 홀로 다락방을 해서 영적 상태가 여러분들이 이제 형성되는 거예요. 뭐 영적 상태가 안 돼서 그래요. 그러니까 자꾸 이게 안 되면은 뭐죠? 막 그거 할 때는 좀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또 조금 이거 금방 떠나면은 다른 거에 가서 막 이렇게 또 생각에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그래서 영적 상태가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거 읽는 자체가 뭐라고요? 영적 상태를 바꾸는 거예요.
영적 상태가 세상적이고 전부 육신적이고 이런 상태에서 영적 상태가 뭐를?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상태로 바뀌어지는 게 1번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메시지를 계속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 그 코팅 한 거 있잖아요. 그 나는 누구인가 이거 한 거를 가지고 계속 하고 이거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뭘 봐야 되냐. 유 목사님 동영상도 보고 강단 메시지도 듣고 이게 1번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이거 안 하고 동영상 보는 것보다 이게 먼저 돼야 돼요. 그래서 영적 상태에 따라서 이제 말씀이 들려지기를 다르게 달려져요. 여러분들이 영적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말씀이 들려지기도 하고 안 들려지기도 하고 이해가 되기도 하고 이해가 되지 않기도 하고 깨닫게 되기도 하고 못 깨닫게 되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영적 상태에 이래요. 그래서 영적 상태에 따라서 뭐가 오죠? 응답을 받을 생각하지 마세요. 영적 상태가 이렇게 되면 자꾸 가다 보면은 뭘로 가냐 하면은 내가 복음 안에 있다는 게 발견이 되어지는 거예요. 발견이. 그래서 복음 안에 내가 있어야 여러분들이 뭐가 성취되죠? 복음 안에 있어야 복음이 나에게 성취되는 거예요. 이게 딴 게 문제가 아니야. 응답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복음 안에 있어야 뭐가 된다? 복음이 나에게 성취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응답을 받으려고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응답을 받는데. 그러니까 응답은 뭐 다른 걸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 개개인이 뭐를 해야 된다? 복음 안에 있어야 돼요. 복음 안에. 그 복음 안에 있어서 복음이 나에게 성취된다. 복음이 나에게 사실이 된다. 그 말이죠. 이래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는 뭐가 되냐? 계속 그것만 누리면 되는 거예요. 계속 누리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뭐죠? 시간표에 따라서 응답이 와요. 그 응답이 온다는 말은 다른 말이 아니고 세계복음화거든요. 그렇잖아요. 세계복음화를 크게 이루는 게 아니라 내가 있는 현장에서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이게 돼야 여러분들이 홀로 다락방에 돼야 그 다음에 뭐가 되죠? 이제 사람을 만나잖아요. 만나면은 여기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답을 주게 되고, 그렇죠? 답을 얻은 사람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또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 사람을 통해서 현장 다락방이 열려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 다락방이 안 되고 할까? 이거는 이게 안 돼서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뭘 가서 누구 하나 만나면은 막 이거 이제 막 이 말씀 전해가지고 막 다락방 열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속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내가 안 되니까. 꼭 그래서 여러분들이 홀로 다락방을 하는데 아침 저녁으로 반드시 해라. 그러니까 뭐야? 그냥 눈 감고 기도하려면 잘 안 되니까 여러분들 그 나는 누구인가 그걸 가지고 계속 아침 저녁으로 몇 번씩 읽으라고요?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그거를 3번 이상은 읽어야 돼요. 그 읽는데 5분이면 읽는다면서요. 쭉 계속, 계속 읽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세요. 하루에 3번 저녁에 읽고 아침에 일어나서 3번 읽고 그 읽으면서도 이제 생각을 좀 해가면서 읽게 되잖아요. 그러면 15분씩 투자했는데 이게 한 달이 지속된다. 하루에 여러분들이 30분씩 투자돼서 한 달, 그러면 3, 3은 9, 그 몇 분인가 하여튼 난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이게 2달, 3달, 4달 계속 되어지면은 그게 자신에게 여러분들에게 그 내용이 다 외워진다니까요. 계속 하다 보면 외워져요. 그래서 그거를 1년만 한번 해보세요. 1년만. 그러면 나같이 머리 나쁜 사람도 그게 각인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금방 각인돼요. 그래서 각인되고 그게 뿌리가 내려지고 그래서 홀로 다락방에서 거기서 힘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 목사님 늘 메시지를 들으면 이번 WRC도 얘기하는 게 전부 그 얘기예요. 딴 게 아니라니까. 복음은 완전하다. 이제 이렇게 되면 그 안에 내용을 여러분들이 알게 되면 뭐라 하냐. 복음은 완전하다. 복음은 충분하다. 복음은 모든 것이다. 그것뿐만 아니라 영원한 거니까 복음만 붙들으면 끝이다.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꼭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걸 해야 아이들에게 뭐를 주죠? 증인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지식이에요. 영적 상태는 전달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 내가 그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잖아요. 박성준 같은 경우에 그 전에 선생님 한다고 그래서 걔는 선생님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선생님을 하지 말라고 그러면 얼마나 시험 들겠어요. 영적인 문제가 있는데 그걸 가지고 누구야? 성준이, 누구지 이게? 성호하고 또 누구야? 효재를 걔 가르쳤잖아요. 맨날 그런 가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전달되는 거예요, 상대방에서. 그래서 주일학교는 아무나 맞는 게 아니에요. 그 기분 나빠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중직자들이 모든 면에서 그렇게 양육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이 살아야 힘을 얻어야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홀로 다락방이 돼야, 이미 홀로 다락방이 된다는 말은 예수는 모든 것이고 모든 것이란 말은 모든 것에 답을 얻어야 된단 말이에요. 답이 다 나왔다는 얘기죠. 모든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한다에 여기 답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모든 것이고 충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원한 게 이 답을 얻은 사람이 7명의 렘넌트예요. 그러니까 상관이 없다니까. 이게 돼야 여러분들이 뭐가 된다고요? 이제 영적 상태가 이렇게 해서 만나는 사람에게 답을 주게 되고, 이래 돼야 여러분들에게 답을 얻은 사람은 이 답을 계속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뭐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락방을 하는데 성경 공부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다른 교회, 다른 일반 다락방 안 하는 공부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냥 지식 공부란 말이에요. 성경 공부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는 사람에게 그 모든 답이 들어요. 답이 줘야지 거기에서 계속 살아나서 다른 사람에게도 그 사람이 답을 주는 거죠. 잘못하면은 복음편지 열과 새 생명, 새 생활 이런 걸 가지고 뭐냐면 성경 공부로 끝나는 거예요. 공부로. 그러면 그 사람이 영적으로 지식으로만 있지 사실이 안 된다니까. 그래서 렘넌트에도 그렇고 현장 다락방도 그렇고 이렇게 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들이 얼마만큼 중요한 분들인가를 본인이 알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내가 알면은, 내가 깨달아야만, 내가 발견해야 되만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통하여서 정말 렘넌트를 살리고 그루터기로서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로서 이 축복을 누리는 귀한 중직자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